Elizabeth 김준수, 김선영.
일 위 여러분들의 투표를 통해서 결정됐습니다. 총 만 네 명이 투표에 참여해 주셨고 그 결과 김준수 씨, 김선영 씨가 각각 일 위를 차지하셨습니다. 두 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네, 데이비드 씨한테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아. <clears throat> 오늘로써 예, 제가 삼 년 연속으로 이 상은 정말 백 퍼센트 여러분들의 투표로 어, 뽑힌다고 들었는데 어, 저를 뽑아주신 모든 어, 분들 만수무강 하시길 바랍니다. 네, 감사하고요. 예, 어, 감사합니다. 예, 정말 여러분들께 이 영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김선영 씨, 오늘 뭐 겹경사네요. 네, 여러 가지로 결혼도 그렇고, 네, 수상, 수상 소감 말씀해 주시죠.
네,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상복이 터진 것 같아요. 어, 정말 먼저 이 모든 상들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아, 이 상은 뮤지컬 관객 여러분과 팬 여러분들이 뽑아주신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귀하고 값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주신 상으로 선물로 알고 감사하게 받겠습니다. 네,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두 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아, 제일회 더 뮤지컬 어워즈, 아, 계속해서 시상의 열기 이어가도록.